다들 오늘 치지직 베타하고 있나 보네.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? 유튜브 설명란에 치직 여기는 이십이 년 뚜뚜뚜 라고 적어져 있거든요. <laughs> 나는 그날에 나는 무엇을 정, 무엇을 말하고 싶었던 걸까? <laughs> 어, 그날에 나는 대체 <laughs> 와, 다시 보기가 있어. 천팔십 피도 있고. 세상 참 좋아졌다. 앙! 우리 근데 에이피만 세 명인데 이거 가도 되는 거요? 가도 되네. 치지직 방문 기념 인베였습니다. 씨에스를 다 놓쳐버리는 클래시스 너무 지렸고요. 치지직 오픈 기념 놓치기였죠? 앙! 요네 겁나 좋은 챔프라고 하지 않았어? 몇 단 버프를 받아도 우리 팀의 요네는 고저 그런 것이었냐고.
품이라도 지키고 죽으시지.
어, 까비. 엥? 엥? 허, 뭐임? 야, 미드 너무 터졌는데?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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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하다, 미안하다. 아우, 나 죽어버려. <laughs> 아, 나는 왜 이걸 힐이 아쉽지? 저마나 탈진이었으면 효율이 더 좋았을 텐데. 서폿이 힐 드는 건 별로 약간 쫄보나 하는 짓인 것 같은. <laughs> 오, 무빙 뭐야? 오오, 피해버려. 뭐야 이거. 아이고. <laughs> 설마 맞는다고 생각했는데. <laughs>
뭐였지?
저 뭐야? <laughs> 아니, 벽을 못 넘었는데? 저것이 니달리? 대단하고 엄청나다. 그 와중에 우리 top은 여전히 못하고. <laughs> 원래 요네는 저게 맞긴 해. 한 킬 먹은 게 어디냐. 잘했다, 잘했다. 빠른 서렌 너무 좋았고요. 야, 이게 얼마만에 받아보는 빠른 서렌이냐? 불안하게 서렌을 빨리 받아버렸네. 다음 판 지겠는데? <laughs> 그러니까 저 top이, 야, 무슨 선체를 너프하고 뭐 요네를 너프하고 트런들을 너-, 너프하냐? 나, 냅둬도 되겠다. 우리가 만나는 top은 항상 저 모양인데 굳이 얘네들을 너프할 이유가 있냐고. 또 너야? 요새는, 요새는 개나 소나 다 요네하는 느낌이라서 신뢰가 사라졌어. 맞지 맞지. 때려, 무조건 때려.
내 몸은 불타오른다.
야, 너 막 기절 없잖아. 아이고, 잘가. 너 점멸 없는데. <laughs> 어, 뭐야? 이건 또 뭐야? 뭔데 임마? 그게 스웨인 원딜이라서 과연 죽은 걸까? <laughs>
힘, 그 이상의 가르침은 없다.
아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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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
통치할 권력은 내 손 안에 있다.
깜짝아. 어, 깜짝아. 뭐야? 아우 아우 아우, 아파라. 나 노릴 것 같은데.
넌 이제 끝장이다.
아, 근데 내 킬이 하나도 없네. 슈. 한 킬이라도 먹었으면.
정 죽고 싶다면 뭐.
Oh shit! Oh shit! 너만은 살아라. <laughs> 아, 궁 빨리 찍혔으면.
난 예지 속에서도 목숨을 아끼지
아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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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 슬슬 불츠가 지성이 없어진다.
뭐요?
아이고. 아이고. 상체 엔딩인가 이거?
아오. 요, 야, 이거 에코를 노려야 돼. 와, 개세다잉. 와. 에이, 아, 나 육백 원인데. 어우, 너무 컸다. 괜찮아. top은 항상 저 모양이었어. 뭐 열심히 해보려고 해도 항상 top이란 존재가 날 가로막는다. <laughs> 원래 근데 누누는 스펠은 적어 들어. 드는 애들 많아. 누누는 스-, 솔직히 여기서 스펠이 무슨 소용이야. <laughs>
정 죽고 싶다면
야, 뭐야, 왜 너네 둘 죽었냐? 이게 무슨. 네가 해보사면 그게 무슨 개소리야. <laughs> 와, 진짜 세상 멍청한 말이다. 아, 그럴 거면 초반에 킬을 나한테 주지. 그리고 bottom에서 하면 되는데. 와, 개세다. 뭐냐? 아.
내 몸이
와우. 어우, 쉣. 이렇게라도 해야지 뭐. <laughs> 안 그냐? 뭐라도 먹어야지. 이렇게 하, 하지 않으면 어느 한쪽이라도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아, 우리 팀 왜, 뭐하냐, 비에고? 난 열심히 이렇게 싸우고 있는데. 와, 뭐, 이게 무슨, 아니, 뭐, 뭐, 뭐. <laughs> 어, 짜증. 진짜 우물에서 가만히 있는 거 진짜 뺨, 전기, 전기채로 그냥 뺨 때리고 싶네. <laughs>